안녕하세요. 짤지수입니다. 오랜만에 텐스플래닛 이상현 관장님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기술은 sitting guard에서 wrestle up으로 이어지는 테크닉이고요. Wrestle up은 단어처럼 레슬링적인 느낌이 드는 기술인데요. 간단히 설명하면 하위에서 일어나는 과정에서 상위에 있는 상대에게 공격을 구사하는 테크닉이고요. 가드에서 일어남과 동시에 레슬링과 같은 테크닉으로 상대를 넘어뜨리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Wrestle up이라는 용어는 존 다나허가 많이 썼다고 하고 특히 NCAA 3부 리그에서 활약했던 닉 로드리게스가 아주 잘 쓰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고 바로 이상현 관장님의 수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요.
힙과 머리의 정렬이 중요한데 내가 엉덩이보다 머리가 뒤로 가 있으면요. 한번 윤씨 한번 좀 밀어볼까요? 이러면 내가 이거 버티기 굉장히 어려운 거야. 이거 우리 뭐라 그랬죠? 이거 Russian twist라 그랬어. 내가 코어 운동하는 Russian twist야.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이 상태에서 버티려면요. 힙이 뒤로 가고 머리가 앞에 있는 요 포지션이 가장 베스트라고 해서 한번 밀어볼까요? 그렇죠? 여기서 버티만 한 거야 그래도. 근데 요 상태에서 버티만 한데 이제 두 번째 문제. 내가 요렇게 있어도 되긴 하지만 별로 추천 안 하는 이유가 상대방이 이제 step in 한번 들어와 볼까요? 그렇지. 요래서 이제 내 언더훅 파고서 이제 요러면은 passing game도 그냥 들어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벌리는 것도 잠깐 있어도 괜찮지만 기본적으로 내가 가랑이 사이, 내 인사이드를 막아줄 거예요. 어떻게 막아줄 거냐? 내가 기본적으로 하나 다리가 내 가운데로 할 거야. 그리고 내가 상대방 앞에 내가 다리가 와 있고요. 그러면 상대방 인사이드 한번 들어와 볼까요? 그렇지. 요거에서는 내가 통제로 할 수 있는 범위가 된 거죠. 그래서 내가 두 가지 폼을 중시를 하는데요. 내가 이 상태에서 상대방 바라볼 때 힙보다 머리가 앞에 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상대방 인사이드 못 오게 내가 다리 하나는 내 엉덩이 쪽으로 막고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해줄 건 뭐냐? 이제는 손싸움이지. 왜냐면 상대방이 나 손 컨트롤 해가지고 막 싸워줄 거란 말이죠. 그죠? 막 그 다음에 내가 요 상태에서 이제 어떤 어택들을 할 수 있냐. 그죠? 내가 기본적으로는 우리 arm drag 같은 형식들, arm drag. 근데 arm drag 같은 것도 어떤 식으로 해주면은 좋냐면요. 내가 기본적으로 상대방 틀어잡고 팔꿈치 땡길 건데 내가 얘를 땡긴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사실은. 그쵸? 내가 얘를 잡고서 끌어 내가 올라가는 거야. 내가 끌어 올라갈 때 내가 상대방 어깨 쪽에다 머리 대도 괜찮고요. 골반 쪽으로 내가 어깨 쪽에 머리 밀면서 골반 쪽을 잡고서 일어나는 모양이 기본적으로는 좋은 자세라는 거죠. 그래서 빠르게 되면 어떻게 되냐? 상대방하고 손싸움들 막 하고 있다가 한번 당겨서 내가 올라가. 그대로 백까지 가주는 게 좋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모양이냐면 상대방 손싸움을 하다가 내가 어떤 거 할 수 있냐면은 내가 상대방 내가 오금을 잡을 수 있어요. 오금. 근데 오금을 잡을 건데 오금을 잡을 때도 내가 아웃사이드로 안 한 이유는 뭐냐면요. 상대방이 여기서 언더훅 나를 파서 컨트롤 하기가 훨씬 더 쉬워요. 이렇게 넘어오기가 쉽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무조건 sitting guard 해서 내가 뭐 wrestle up을 할 거다, 뭐 상대방 다리 잡을 거다 그러면은 inside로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요 상태면은 내가 요 다리가 이렇게 해서도 일어나기 편하고요. 혹은 바깥쪽에 있으면은 또 back으로 가기가 훨씬 더 수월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seated guard 모양할 때 내가 상대방 막 손싸움 해주면서 상대방 다리가 나왔다 이러면은 하나 걸기가 굉장히 베스트인 거예요. 하나 걸기가. 근데 베스트인데 내가 이 상태에서 이거를 땡겨오는 게 아니야. Claw grip 쓸 거예요. Claw grip. 그냥 내가 갈고리 같은 거 빵 걸어놓고서 내가 요거 땡기는 힘으로 내가 올라갈 거야. 그 다음에 내가 상대방 back까지 자연스럽게 올라가면 됩니다. 이게 기본적인 wrestle up의 방식들. 그리고 뭐 하나 더 넣을 수 있다 하고 하면은 내가 상대방 통제하고 있다가 내가 claw grip 썼어요. 근데 상대방이 이거 아니까 피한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앞으로 가서 상대방 ankle pick까지도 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ankle pick에서 중요한 건 내가 상대방 하나 땡겨서 피했어. 이걸 피했어. 그쵸? 내가 이거를 땡길 건데 땡길 때도 내가 발목보다는 발 뒤꿈치 쪽을 긁어온다는 느낌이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손 자체도 내가 바깥쪽에서 땡겨오는 것보다는 내가 발가락 방향 그대로 나갈 수 있게 긁어올 거야. 슉! 그 다음에 내가 잡고서 전환. 그러고서 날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wrestle up의 세 가지 패턴들, 내가 상대방 손싸움, 그리고 우리 기본적 기준 뭐였죠? Inside 맞고서 싸워주는 거야. 손싸움들. 그렇지. 와서 가주거나, 상대방 손싸움들 back으로 가주거나, 혹은 상대방 내가 이거 claw grip 쳤는데 안 됐어. 당겨서 잡고서 쳐버린다거나. 좋아요. 우리 요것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